오늘 함께 묵상할 성경 말씀은 요한 삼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요한 삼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십일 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라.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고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배옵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함께 생각할 주제는, 어, 가스라이팅, 어, 선한 것을 본받으라 입니다. 어, 본문 요한 삼서로 이제 이천이십이 년, 어, 십 분 묵상을 마무리를 하고 또 다음 주부터는 새로운 본문으로 이천이십삼 년을 시작하게 됩니다. 어, 요한 삼서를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잘, 잘 점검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 삼서는 요한 이서와 마찬가지로 요한 삼서에서도 순회 전도자, 외부 전도자들에 대한 환대와 도움을 주는 일들을 교회가 감당하고 있었습니다. 비슷한 상황이었고요. 그런데 둘의 상황이 약간 다릅니다. 요한 이서에서는 이 환대를 이용하는 거짓 선지자들이라는 외부의 적이 있었다면 오늘 요한 삼서에서는 내부에서 이를 방해하고 훼방하는 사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바로 디오드레베입니다. 요한 삼서는 요한이 세운 교회에 출석하는 가이오라는 사람에게 쓴 편지입니다. 그리고 이 가이오는 디오드레베로부터 훼방과 박해를 받고 있었습니다. 사도 요한은, 어, 그 교회를 방문했다가 돌아온 사역자들에게서 이 소식을 들은 것이죠. 그래서 편지를 씁니다. 우선은 가이오에게 말합니다. 가이오는 요한의 가르침을 따라, 어, 그리고 교회의 사역을 따라 예수님의 사랑을 본받아 교회를 방문하는 나그네 순회 전도자들에게 환대와 사랑을 베푼 사람입니다. 요한은 이를 칭찬하고 축복합니다. 이 절과 삼 절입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간구하노라. 형제들이 와서 네게 있는 진리를 증언하되 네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내가 심히 기쁘도다. 기뻐하노라. 아멘. 요한은 신앙이 자라고 삶으로, 삶으로 말씀을 행동하는 제자들을 생각하면서 기뻐합니다. 사 절입니다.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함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도다. 아멘. 자신의 자녀라고까지 표현하면서 애정을 드러냅니다. 그리고 나그네 된 자들에게 베푼 사랑은 하나님 앞에서 또 교회 앞에서 증명된 믿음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한 번 더 쐐기를 박습니다. 팔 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같은 자들을 영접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우리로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전도자들을 환대하고 지원하는 귀한 사역은 마땅하다. 하나님도 기뻐하실 거라는 어, 말을 합니다. 순회 전도자들을 관대하게 받아들인 가이오를 칭찬한 요한은 어, 이어서 디오드레베 이야기를 합니다. 디오드레베는 이를 훼방하였습니다. 이 사역을 훼방했습니다. 가이오와는 딴판으로 사도들을 받아들이지 않았고 또 그가 보낸 자들도 푸대접했습니다. 심지어는 쫓아냈다고 합니다. 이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으뜸이 되기를 좋아하는 자 디오드레베. 십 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가면 그 행한 일을 잊지 아니하리라. 그가 악한 말, 악한 말로 우리를 비방하고 오히려 부족하여 형제들을 맞아들이지도 아니하고 맞아들이고자 하는 자를 금하여 교회에서 내쫓는도다. 악한 말로 비방하였고 형제들을 맞아들이지 않았고 금하고 쫓아냅니다. 무디 주석에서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디오드레베는 외부 영향력의 유입을 철저히 막으려고 순회 선교사들에게 도움을 주지 말라고 자신의 성도들에게 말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이렇게 하여 그는 자기 교회를 더 잘 통제할 수 있었다. 어, 씁쓸한 얘기인데요. 본문을 유심히 살펴보면 발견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요한 일 서와 이 서는 적어도 잘못된 가르침, 이단과의 교리적인 싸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 하나님의 사랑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어, 요한 삼 서는 교리적인 잘못을, 어, 잘못은 아닙니다. 어, 이단도 아니고 교회를 무너뜨리려는 자도 아닙니다. 하지만 문제는 으뜸이 되기를 좋아하는 자, 부풀려진 자, 자기중심적인 신앙에 대한 충고를 사도 요한이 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교리적으로 잘못되지는 않았으나 자기중심적 신앙은 위험하다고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디 주석은 어, 이렇게까지 어, 언급합니다. 그는 장로나 목사라기보다 잘난 척하기 좋아하는 선동 정치가에 가까웠다. 그는 요한과 같은 외부인의 영향이 교회에 미치지 않기를 꾀했다. 자신이 교회 일과 사역을 쥐락펴락할 수 있겠다는 계산에서였다. 오늘날 교회에서도 디오드레베와 같이 누군가의 권위를 빼앗고 줄을 세우고 그리스도의 제자가 아닌 자기 제자로 삼으려는 작자들을 조심하라. 어, 요즘 말로 말하면 가스라이팅입니다. 실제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coughs> 이런 일들이 가능합니다.
상황을 조작하여서 어, 영향력 아래에 있는 자들이 어, 리더의 말을 듣도록 통제하는 것이죠. 목사가 성도를, 장로가 집사를, 또 권사가 후배 권사를, 뭐 이런 식으로 조직에 상명하복하도록 만드는 것인데요. 이 구조 안에서 전혀 문제의식을 느끼지 못하는 사람들은 가스라이팅이라고 부르겠고요. 문제의식을 갖고 괴로워하는 사람들은 행복하지 않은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이 되는 거, 되어버리는 거죠. 많은 분들이 이런 고민을 합니다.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는 일들을 교회 공동체 안에서 보면서 이게 성경적이냐고 묻습니다. 네, 대답은 간단합니다. 성경적일 수 있습니다. 교리적으로 문제가 없다는 말입니다. 물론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도 문제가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자기중심성, 자기중심적 신앙이라는 부분에서는 어, 매우 위험한, 자유로울 수 없는 부분입니다. 거기에는 하나님이 없습니다. 요한 삼서에 등장하는 디오드레베도 교리적으로 문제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자기가 하나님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리를 금수와 버러지의 형상으로 바꾸었다는 로마서 일 장의 메시지처럼 하나님 자리를 내 자아가 차지해버렸습니다. 부풀려진 자아, 자신의 능력을 과대평가하는 잘못된 선택, 교회 공동체나 성도를 사유화할 수 있을 것이라는 착각, 하나님께서 설립하신 공동체를 나의 공로라고 나의 수고라고 착각하는 것은 그것은 죄입니다. 회개해야 합니다. 혹 그런 공동체를 경험하고 있다면 함께 슬퍼하고 괴로워하며 바른 길로 다시 돌아오셔야 합니다. 그 길 끝에 주님이 안 계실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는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자신을 점검하셔야 합니다. 내 신앙이 어떻게 되어 있는가? 내 생각은, 내 말은, 내 행동은 무엇을 말하고 어, 생각하고 결정하는가 점검하셔야 합니다. 자신을 속이는 일이 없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않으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누구나 그런 상황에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자신할 수 없습니다. 때문에 매번, 매 순간 말씀 앞에서 나를 점검하셔야 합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시면서 어, 나는 혹시 자기중심적인 신앙, 또 자기중심적인 삶을 주도해 온 것은 아닌가 하나님 앞에서 다시 점검하며 새로운 한 해 더 하나님 중심으로, 더 성경 중심으로 살겠다고 결단하고 어, 결심하는 그러한 신실한 꿈터 성도님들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한 해 또 수고하셨고 또 함께 공동체를 이룰 수 있어서 감사했고 또 은혜로 모여졌다고밖에 설명할 수 없는 멋지고 소중한 공동체를 저와 우리 가족이 만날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또 공동체 구성원 여러분들께 감사와 어, 감사를 드리고 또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모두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한 해 수고하셨습니다.